뒤죽박죽 미술관 유주연 글 그림. 뒤죽박죽 미술관. 뒤죽박죽 미술관 정기 휴관일. 미술관이 문을 닫는 월요일 아침이었어. 갑자기 쉥 하는 소리가 나더니 미술관이 통째로 흔들렸어. 그러곤 눈앞이 캄캄해졌지. 아이고 머리야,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이런, 미술관이 온통 난장판이 됐잖아. 내일 다시 문을 열려면 얼른 치워야겠어. 허둥지둥 정리를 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흑흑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어. 살그머니 전시장 안을 들여다봤더니 모나리자가 울고 있는 거야. 흑흑흑, 이 우아한 얼굴에 송충이 눈썹이 웬 말이야. 어? 어떻게 이런 일이, 대체 누가 그런 거예요? 흑, 나도 모르겠어. 시끄러운 소리가 나서 눈을 떠보니 이렇게 돼 있었어. 잠깐만요. 제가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볼게요. 나는 허둥지둥 다른 작품들을 살펴보러 달려갔어. 으아! 비너스님이 괴물이 됐잖아. 모퉁이를 돌자마자 날카로운 비명소리가 귀청을 때렸어. 바람의 신 제피로스였지. 아니, 이 남자가 누구더러 괴물이라는 거야? 아비뇽의 처녀도 지지 않고 받아쳤어. 미의 여신 비너스가 서 있어야 할 조개 껍데기 위에 아비뇽의 처녀가 있었던 거야. 이 무슨 신의 장난인지. 외투를 들고 비너스를 맞이하려던 계절의 여신 호라이도 울상이 되었지. 나는 싸움에 휘말리지 않으려고 조용히 자리를 떴어. 이 그림은 뭔가 허전한데 뭐가 빠졌지? 그림을 들여다보는데 두런두런 말소리가 들려왔어. 나폴레옹 장군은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거야? 우리도 그만 내려갈까? 알프스가 동네 뒷산도 아니고. 저기! 하고 말을 건네려는 순간 시끌벅적한 웃음소리가 들려왔어.
아하하, 깔깔깔. 맙소사, 이삭 줍는 여인들이 텔레비전을 보면서 놀고 있잖아. 아줌마, 그 텔레비전 어디서 났어요? 저기 텔레비전 좀 그만 보고 제 말 좀 들어보세요. 그때 누군가 내 엉덩이를 툭툭 쳤어. 저리 비켜! 나 얼른 우리 주인 찾으러 가야 해. 너는 나폴레옹 장군이 타고 다니던 말이잖아. 너 혼자 그렇게 돌아다니면. 하지만 내가 하려던 말은 여자들이 다투는 소리에 묻혀버렸어. 얘, 넌 누군데 우리 그림 속에 들어와 있는 거야? 너? 감히 미의 여신인 나한테 너라고? 얘 지금 뭐라는 거니? 아비뇽의 처녀들과 비너스였지. 얼른 가서 제피로스랑 호라이한테 비너스가 여기 있다고 알려줘야겠어. 헐레벌떡 달려가는데, 아니 이게 누구야? 나폴레옹이 별난 초상에서 과일을 따먹고 있잖아. 장군님, 말이랑 병사들이 장군님 찾느라 난리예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된다고요. 아이쿠. 나는 나폴레옹을 말리러 가다가 그만 미끄러져 넘어지고 말았어. 에이구, 도대체 누가 바닥에다 해바라기 씨를 잔뜩 흩어놓은 거야. 투덜거리며 일어서는데 머리 위에서 굵직한 목소리가 들려왔어. 이봐, 나 어때? 어울리나? 해바라기를 머리에 단 고갱이었지. 콧수염이 사라진 김에 분위기 한번 바꿔봤어. 이래도 멋지지? 그럼 모나리자의 눈썹이 고갱의 콧수염? 아, 이 일을 어쩌면 좋지? 그나저나 그 해바라기는 어디서 났어요? 어디서 나긴 내 친구 고우 그림에서 슬쩍 했지. 고갱은 눈짓으로 옆에 있는 액자를 가리켰어. 아이고, 내가 못 살아. 나는 해바라기를 다시 꽃병에 꽂아두고 옆방으로 건너갔어. 아까부터 옆방에서 나는 소리에 몹시 신경이 쓰였거든. 찌지직 내 머리, 찌지직 내 뇌. 맙소사, 텔레비전 사람이 잔뜩 화가 났어. 이삭 줍는 여인들이 보던 텔레비전이 바로 머리였나 봐. 조금만 기다려요. 내가 머리를 찾아올게요. 얼른 가서 텔레비전을 찾아오려는데 누가 내 머리를 덥석 잡았어. 이봐, 달걀같이 생긴 양반, 나 좀 꺼내줘. 이 아줌마는 왜 또 엉뚱한 그림 속에 갇혀 있는 거야. 아줌마 아버지를 모셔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난 서둘러 달려갔어. 그런데 탁! 응? 타당! 헉! 우당탕 퉁탕!
에구, 골병 들겠네. 할아버지, 지금 깡통 스프나 드실 때가 아니에요. 따님이 엉뚱한 그림 속에 갇혀 있다고요. 내가 발을 동동 구르거나 말거나 할아버지는 태평하기만 했어. 내 딸을 찾았다고? 그래, 조금만 기다리게. 딱 하나만 더 먹고 출발하자고. 요거 참 맛나네. 할아버지를 기다리다 보니 텅 빈 유리관에 눈이 갔어. 이 작품은 또 어디로 사라진 거야? 혹시나 하고 옆방을 살펴봤더니 생각하는 사람이 이맛살을 잔뜩 찌푸리고 앉아 있었어. 늘 그렇듯이 말이야. 킁킁. 그런데 이 냄새는 뭐지? 끙, 끙, 끙. 설마 볼일 보는 거야? 아, 안 돼. 이건 그냥 변기가 아니라 쌤이라는 작품이라고. 우와, 이게 다 뭐야? 온통 뒤죽박죽이잖아. 그때였어. 무언가 내 머리 위로 절퍼덕 떨어졌어. 고개를 들어보니 작은 소용돌이 하나가 사방에 물감을 튀기며 돌아다니고 있었어. 내가 잡으려고 하자 파이프 그림 속으로 쏙 들어가 버렸지. 야, 너 거기서 나와. 당장 나오라고. 그러자 소용돌이는 냉큼 빠져나와 다시 도망쳤지. 거기서! 아이고, 꽈당! 이야! 잡았다. 넌 누구냐? 난 소용돌이를 구석에 몰아놓고 소리쳤어. 나 몰라? 소용돌이잖아. 내가 널 어떻게 알아? 그나저나 미술관을 이 모양으로 만든 게 너야? 어어, 그림 속이 너무 답답해서 바람 좀 쐬러 나왔다 그만. 아무튼 네가 한 짓이니까 내가 되돌려놔. 당장. 쥐, 한참 재미있으려던 잠이었는데 조금만 더 놀면 안 돼? 뭐라고? 아, 알았어. 그럼 시작한다. 하나, 둘, 셋. 휘!
우와, 눈 깜짝할 사이에 모두 제자리로 돌아왔어. 그때 소용돌이가 희죽희죽 웃으며 말했지. 이봐, 우리도 이제 그만 들어가야지. 응? 그게 무슨 소리야? 소용돌이는 대답 대신 옆에 있는 액자를 눈으로 가리켰어. 설마 나도 그림이란 말이야? 그것도 너랑 같은? 아니야, 나는 이 미술관을 지키는 경비.